중복제소금지. 1. 법령. 법원에 계속되어 있는 사건에 대하여 당사자는 다시 소를 제기하지 못한다. 제259조. 1. 법령. 법원에 계속되어 있는 사건에 대하여 당사자는 다시 소를 제기하지 못한다. 제259조. 2억원 가 당사자가 동일할 것, 나 소송물이 동일할 것, 바 전소 계속 중 후소가 제기될 것. 2억원 가 당사자가 동일할 것, 나 소송물이 동일할 것, 바 전소 계속 중 후소가 제기될 것. 38례 가 소송물 동일 여부. 채권자가 사해행위 취소 및 원상회복 청구를 하면서 보전하고자 하는 채권을 추가하거나 교환하는 것은 공격 방법에 관한 주장을 변경하는 것일 뿐이지 소송물 또는 청구 자체를 변경하는 것이 아니므로 전소와 후소는 소송물이 동일하다. 2010-80503. 38례 가 소송물 동일 여부. 채권자가 사해행위 취소 및 원상회복 청구를 하면서 보전하고자 하는 채권을 추가하거나 교환하는 것은 공격 방법에 관한 주장을 변경하는 것일 뿐이지 소송물 또는 청구 자체를 변경하는 것이 아니므로 전소와 후소는 소송물이 동일하다. 2010-80503. 나 당사자 동일 여부. 각 채권자가 동일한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제기한다고 하더라도 이는 각 채권자의 고유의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므로 중복소제기에 해당하지 않는다. 2005-51457. 나 당사자 동일 여부. 각 채권자가 동일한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제기한다고 하더라도 이는 각 채권자의 고유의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므로 중복소제기에 해당하지 않는다. 2005-51457.